푸른빛 새벽으로 물든 오늘 넘치게 애틋했던 여러분, <laughs> 아주 작정들 하셨구만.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동적이에요. 어제도 뭘 들어줬었는데 오늘은 또 다른 거구나. 고맙습니다. 네, 자꾸 들고 있으면 제가 눈물이 날 수도 있으니까 더 듣는다. 그러지 마요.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사람이 그러면 못 써. 싫어요. 어, 고척돔 갈 때까지는 울지 않겠습니다.